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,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피그마를 가지고 모바일 디자인을 좀 진행해 볼 거예요. 지금 앞에 보이시는 디자인은 제가 한 건 아니고 해외 사이트 벤치마킹 하다 보니까 이런 느낌의 디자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느낌이 굉장히 좋아 보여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참고용으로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큰 화면 안에 모바일 디바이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템플릿 같은 느낌들이 다섯 장이 있죠. 음, 뭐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건 이제 삭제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. artboard 하나 만든 다음에 와이드 값을 한 오천이백에 세로 값 삼천까지 굉장히 크게 넓혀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모바일 mockup 제가 준비해 놓은 걸 좀 가지고 올게요. 저는 뭐 실사 핸드폰 느낌보다는 그냥 이런 일반적인 핸드폰의 느낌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일반 핸드폰의 느낌으로 진행을 좀 할 겁니다. 좋아요. 자, 그 다음 여기다가 아직은 우리가 바탕 색깔이 어떤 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 색이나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만 좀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디자인을 좀 진행해 보면 되는데 한 삼백 정도 띄면 될 것 같긴 한데 요것도 조금 이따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저는 이제 이 mockup에다가 이렇게 확대를 좀 해가지고 사각형을 하나 좀 그려줄 거예요. 사각형. 지금 이 사이즈가 모바일 이 배수 사이즈거든요. 어, 칠오공에 일육이사 이 사이즈예요. 좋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탁 얹히고 뒤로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 라운드 살짝 이렇게 해서 이 안에 있는 요거 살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? 요거 약간 안으로 이렇게 넣어줘야겠죠? 볼게요. 이 튀어나오면 안 돼요. 여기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쭉쭉쭉 해나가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, 여러분들? 그럼 저는 디자인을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디바이스를 꽉 안 채웠어요. 저도 꽉 안 채웠죠. 어, 좀 여유 공간. 제가 조금 더 길다. 얘는 거의 정사각형이네. 조금씩 떼었고, 어, 이렇게 좀 복잡복잡해야 좀 느낌이 나나? 이거 뭐 왜 이렇게 뭔가 좀 있어 보이지? 편견인가? 괜히 다른 사람이 작업해가 더 좋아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, 이런 건 좀 복잡한데 요 정도 느낌은 괜찮은 것 같은데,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, 근데 이게 font가 너무 작아가지고 실상 이렇게 디자인은 어렵고, 요 정도 느낌은 괜찮네. 음, 뭐 일단 어, 그림자, 그림, 아, 그림자가 들어가야 되네. 보니까 그림자가 이렇게 있네. 티 안 나게 은은하게 그림자가 지금 깔려 있어요. 나도 넣어야지 그러면. <laughs> 자, 여기서 이펙트 오십, 오십, 더 칠십, 칠십, 백오십, 음, 조금 약한가? 어, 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이거는 어, 색깔도 다 다르게 했네. 일단 요거를 맨 위로 올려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야지 그림자가 이렇게 깔리겠죠? 음, 좋아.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이미지도 좀 넣고 디자인을 좀 마무리를 해볼 건데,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요 상태가 될 거. 이게 기본이에요, 기본. 아까 그거는 지금 요거 하나하나에 다 그림자도 넣고 이렇게 십 픽셀씩 이렇게 띈 것 같은데, 어, 어, 떼어도 느낌이 나쁘진 않네. 어, 좋은데? 좋다. 그죠? 나쁘진 않네요. 뭐 일단 오늘은 저는 뛸 생각은 없어서 뭐 일단 <laughs> 어, 느낌 좋네요. 저 사람이 괜히 띈 게 아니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피그마를 활용해서 모바일 디자인을 한번 해봤는데요. 오늘은 모바일의 각각의 페이지 디자인보다는 모듈화 작업을 했습니다. 즉, 템플릿화를 좀 시켰다고 생각해 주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이 좀 되시면 해외 다양한 디자인 사례, 벤치마킹 할 것들이 많으니까요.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또한 이런 느낌의 편집스럽고 넓은 여백과 미니멀한 디자인, 에이전시에서도 요즘 아주 많이 사용하는 기법이죠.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감사합니다. 마디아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